안녕하십니까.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. 오늘 2월 15일입니다. 지금 한 3시쯤 됐습니다. 3시인데 제가 대양목재 유튜브를 제가 이 행사도 많이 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저 개인 유튜브를 제가 행사 좀 하려 합니다. 2월 28일까지 제가 좀 많이 해서 내가 28일까지 마감해서 도마를, 레인트리 도마를 50개를 내가 이벤트 하겠습니다. 이벤트이기 때문에 대양목재 구독자 50개면 그래도 10%죠? 지금 453명입니다. 453명 10% 내놨습니다. 앞으로는 대양목재 개인 구독, 개인 유튜브는 우리가 소통을 좀 하기 위해서, 대양목재 유튜브 분들하고 소통을 좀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. 그리고 저 뭐 좋은 점, 나쁜 점, 뭐 이런 거 소통을 좀 하기 위해서 만들어놨기 때문에 제가 최대로 하루하루 만들어서 최대로 잘 우리 회사 돌아가는 거를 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내가 김 대표가 하루 일정, 뭐 오늘 부산 갔다, 전시회 갔다, 오늘 제재소 있다, 이런 걸 제가 일정 하나하나 다 올려드리겠습니다. 대양목재 개인 유튜브 김진호입니다. 감사합니다.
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. 언제든지 달려갈게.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.